안녕하세요. 오늘은 중학교 2학년 삼각형의 내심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까지 삼각형의 외심에 대해서 살펴봤거든요. 오늘은 삼각형의 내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정리를 해볼게요. 첫 번째, 삼각형의 내접원. 삼각형의 내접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림으로 삼각형이 이렇게 있다 치고 여기 각 변을 스치어 지나가는 원을 그릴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삼각형의 각 변을 스치어 지나가는 원을 그릴 수가 있는데 이 원의 이름이 바로 내접원입니다. 도형의 안쪽에 접했다 해서 이름이 내접원. 그러면 내접원에 중심이 존재하잖아요. 저희가 컴퍼스를 기준으로 컴퍼스의 다리를 찍고 한 바퀴 빙글 돌리니까요. 그럼 이 내접원의 중심이 바로 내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삼각형의 내심이라고 제목을 정했으니까요. 내심이란 건 뭐냐? 내접원의 중심을 내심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내접원의 중심의 위치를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심의 위치 찾기. 방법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종이접기. 두 번째는 저희가 이제 이렇게 평면에다가 글씨를 쓰면서 설명을 해야 하기 때문에 합동조건, 네. 삼각형인데 이런 삼각형의 합동조건. 글씨를 차분하게 잘 써보겠습니다. 합동조건. 이 두 가지 방법으로 내심의 위치를 찾습니다. 종이접기는요, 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에 이 변과 요 변이 서로 맞닿게 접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있고 원래 이렇게 삼각형이 있었는데 이거를 맞닿게 이렇게 접을 거니까 그림상으로 이렇게 형태가 그려지겠죠. 여긴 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거고 이건 접어 올렸으니까 지금 이렇게 접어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네. 접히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걸 펼치게 되면, 접은 걸 펼치게 되면 이렇게 접은 선이 보일 거예요. 이렇게 접은 선이. 그렇게 되면은요, 여기 주어진 요 각이 정확히 2등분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하고, 그다음에는 이쪽에 한번 하고 이쪽에 한번 하게 되어서 파란 색깔로 이렇게 잘라주고 이렇게 접는 선이 생겼을 때 만나는 점이 한 군데 생기는데 바로 여기가 내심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교과서에 나오는 그 내심의 위치를 찾는 방법 중에 종이접기가 있어요. 그럼 그 종이접기를 통해서 아, 여기 각이 2등분이 되었구나. 각이 2등분됨. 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삼각형의 합동 조건에도 여기를 삼각형이 이렇게 있다 치고요. 각의 2등분선을 그립니다. 여기서 필요한 것은 각의 2등분선. 자, 그러면 이쪽 오른쪽으로 좀 지나가서 각의 2등분선을 작도하는 방법을 배우셨으려나? 예. 자, 일단 주어진 각이 이렇게 있다 치고요. 컴퍼스로 여기를 중심으로 원을 하나 이렇게 그려줍니다. 요게 1번. 그런 다음에 다시 여기를 중심으로 반지름을 좀 조절을 해가지고요. 이렇게 원을 하나 그려봅니다. 요게 2번. 똑같은 반지름으로 이번에는 반대편 점에서 이렇게 원을 하나 그려줍니다. 요게 3번. 그리고 난 다음 여기 있던 점과 여기 만난 점을 선으로 이렇게 연결해 주게 되면 여기 4번인데 주어진 각이 2등분이 되는 작도하는 방법입니다.
저희가 이제 중학교 1학년 때 컴퍼스와 눈곱 없는 자로 작도하는 시간이 있거든요. 그때 아마 배우셨을 것 같기도 하고, 만약에 안 배우셨다면, 아니 기억이 안 난다면 지금 이 설명을 보시면서 아, 이렇게 각을 2등분하는 방법이 있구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다시 이리 오셔서 각을 2등분한 이 방법으로 삼각형의 세 각을 2등분 하겠습니다. 그래서 죄송합니다만 약간 눈대중으로 요렇게 하나 가시고요. 위에서 이렇게 내려오고요. 그 다음엔 여기도 이렇게 지나가게 되면 정확히 각이 2등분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만나는 점을 I라고 하겠습니다. 여긴 A, B, C. 예. 좀 크게 그려볼까요, 이제? 네. 그러면 여기 있는 각이 정확히 2등분이 됐기 때문에 각이 같다고 이렇게 표시할 수가 있잖아요. 세모, 세모. 네. 그런 다음 I에서 각 변에 수직인 선을 내려보겠습니다. 수선을 이렇게 내린다고 표현하죠. 네, 이렇게 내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만나는 점이 D, E, F 이렇게 말해볼게요. 그래서 삼각형의 합동 조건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얻어낼 결론이 뭐냐면 선분 ID와 선분 IE와 선분 IF는 모두 같은 거야. 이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삼각형 BDI와 삼각형 BEI가 합동이라는 걸 한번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BI는 공통으로 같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수직으로 내렸다고 했기 때문에, 아이고야, 죄송합니다. 각 IEB와 각 IDB는 서로 같습니다. 왜냐하면 90도거든요. 그리고 각을 내가 2등분 했다라고 했기 때문에 각 IBE와 각 IBD는 서로 같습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의 내용으로 말미암아 90도가 있고, 자, 요건 이제 결과적으로 직각삼각형의 빗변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의 합동은 R, H, A 합동임을 알 수가 있고요. 그 결과 선분 ID와 선분 IE는, 아이고야, 급했다. 선분 IE는 같다라는 걸 얻습니다. 그 다음에는 삼각형 CEI와 삼각형 CFI가 합동이라는 것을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왼쪽과 거의 동일합니다. 먼저 CI는 공통선분이고요. 그리고 수직으로, 즉 수선을 내렸다고 했기 때문에 각 IEC와 각 IFC는 같습니다. 90도니까요. 그리고 제가 각 C 부분을 2등분했다라고 했기 때문에 각 ICE와 각 ICF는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세 가지로 말미암아 두 삼각형의 합동인데 똑같은 RHA 합동이 되며, 여기서 얻어낼 수 있는 제가 필요한 결정적인 내용은 선분 ID와 ID란다. 죄송합니다. 선분 IE와 선분 IF의 길이는 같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요 두 내용으로 말미암아 선분 ID, 선분 IE, 선분 IF는 다 같게 돼요. 네. 그래서 저기 위에서 말하고 싶었던 이 내용을 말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저희가 컴퍼스를 대고 반지름 ID를 중심으로 원을 그렸을 때에 이렇게 해서 여기를 스쳐 지나가고 F도 스쳐 지나가 이렇게 원을 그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위에서 설명하였던 것처럼 내접 원을 그릴 수가 있고 그 I란 점을 갖다가 내심이다, 내심의 위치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삼각형의 내심이 있다. 그 다음에 내심의 위치를 어떻게 찾느냐, 그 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삼각형의 외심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삼각형의 내심도 있고 그 삼각형의 내심의 위치를 찾는 방법이 하나는 종이접기, 하나는 삼각형의 합동 조건을 통해서 아, 이 위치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I가 바로 삼각형의 내접원의 중심, 즉 내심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구나. 예, 그 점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내심을 가지고 응용할 수 있는 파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